안녕하세요, 예유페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10월 월간 추천 서버 컨텐츠. 예유페가 직접 플레이해보면서 재밌었던 서버들을 꼽아서 이 영상에 정리해보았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겠죠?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죠. 힐링 마인팜 서버로 뛰어난 GUI 디자인이 돋보이는 서버입니다. 로딩 화면 연출과 각종 재료를 얻을 수 있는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서버입니다. 현실 경제를 기반으로 한 서버로 NPC에서 음성이 나오거나 수업을 진행해서 고등학교 졸업을 할 수도 있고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요소들과 현실감 있는 자기관리 시스템이 돋보이는 이 세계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서버입니다.
출석 테스트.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공부하고 있어요, 혼자서.
파티클 스킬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서버로 시원시원한 사냥이 인상적인 서버입니다.
스킬이 상당히 많네요. 직업은 인디언이라는 직업인데요. 이 직업은
RPG 서버 특성상 반야생 마인팜보다 운영이 훨씬 어려운데도 꾸준하게 운영이 이어지고 있는 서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DESP 서버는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잠시 서버 운영을 중단하고 개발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클릭, Shift 좌클릭,
제가 살짝 봤는데 퀄리티가 상당히 높더라고요.
Shift 클릭.
개인적으로 기대가 됩니다. 악놀 모티브 서버로 각종 직업이 존재하고 전투 직업과 RPG, 보스 요소가 들어간 다채로운 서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클릭을 해볼게요. 오케이. 자, 일단 오, 이거 마음에 든다.
커스텀 작물 시스템과 요리 시스템 등 기존 서버들과는 다른 새로운 기술들이 접목된 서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직접 해보니까 똑같이 올려주신 다음에 문을 만들면, 자, 이런 식으로 미니맵이 나오죠. 이렇게 상자.
스토리가 있는 RPG 서버로 현재는 베타가 끝나고 개발을 하고 있는 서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디 보자.
각종 직업을 선택할 수 있고 퀘스트를 받아 몬스터를 잡거나 스킬 트리를 통해 강해질 수 있는 등의 요소가 들어가 있고 뛰어난 연출이 인상적인 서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기억이 납니다. 잠시만요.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오, 이렇게 하늘 연출을 되게 신경 많이 쓴 것 같은데요.
얼른 정식 오픈이 됐으면 좋겠네요.
깜짝이야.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10월 월간 추천 서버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영상 고정 댓글로 이번 영상에서 추천드린 서버의 정보를 적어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예유페였습니다. 끝!